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렇게 국화꽃이 아름답게 피어있는 11월 4일 아침인데요. 저희 지역은 이렇게 하얀 서리도 내리고 좀 얼음이 얼었는데요. 오늘 기온이 몇 도 정도 됐는지 한번 온도계를 한번 확인 한번 해볼까요? 이 나무잎도 이제 이렇게 다 쭉 쳐져 버렸고, 앞산에 단풍들도 이제 이렇게 다 떨어지기 시작하네요. 이 화살나무 단풍도 어제 그저께까지만 해도 상당히 이뻤었는데 이렇게 앙상한 가지만 이렇게 이제 드러나고 있네요. 지금 우리 보스는 일어나갖고 잔디밭에 나와서 좋다고 뒹굴뒹굴 이렇게 뒹굴고 있네요. 보스 좋아? 아이고 아이고 좋아라. 이 녀석 좀 몸이 아직도 좀 불편한데 그래도 좋다고 이 난리는. <laughs> 아이고 좋아라. 아이고 좋아라. 아이고 좋아라. 이 세파트가 잔디밭을 무진장 좋아한답니다. 이 <laughs> 자식. 한번 볼까요? 노루모이 샘내는 외부에도 온도계를 설치를 해 놓은데요. 이 온도계 온도가 몇 도인지 한번 볼까요? 몇 도를 가리키고 있나요? 영하 3도, 4도요? 영하 3도가 조금 더 내려간 것 같아요. 야, 영하 지금 3도가 더 3.5도 정도 될 것 같은데요. 이 국화가 얼지 않았나 싶은데요. 국화꽃이, 아유, 잎이 보석보석하네요. 역시나 얼음이 얼었습니다. 첫 얼음이 얼었네요. 아이고, 얼음이 이렇게 얼었네요. 올 2020년 들어서 첫 얼음인데요. 이제 이렇게 겨울이 올해도 어김없이 다가오나 봅니다. 이 며칠 뒤면은 이 국화도 이제 완전히 또 말라 없어지겠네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댁에도 월동 준비 잘 하시고 올겨울 편안하고 건강하고 따뜻한 겨울 나시기를 노루모이센이 기원 드리겠습니다. 11월 4일 날 아침에 날씨가 올 들어서 상당히 추운 것 같아서 나와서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우리 담장에 지금 장미꽃도 이렇게 피어가지고 지금 얼어갖고 있네요. 아이고, 이거 얼었네요. 뿌득뿌득 소리가 나죠? 허허, 이거 얼었습니다. 아유, 꽃잎이 이렇게 얼어갖고 있네요. 이게 지금 찔레 장미인데요. 올해는 많이 죽고 많이 피지 않았는데 조금씩밖에 안 피네요. 내년에 한번 어떻게 될지 기대해 봐야 되겠네요. 어그레골 11월 4일 아침 풍경이랍니다. 즐거운 하루 되시고 건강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